본교 중앙도서관 1층 로비에 스타벅스가 입점되었습니다. 스타벅스 입점에 대해 학교 내에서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좋다고 하는 학우들도 있는 반면 엄숙해야 할 도서관에서 혼잡한 분위기로 불편함을 겪는 학우들이 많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굳이 저기다가 저렇게 스타벅스를 입점해가지고 학생들이 오히려 공부하거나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학생들을 위해서 지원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스타벅스는 학생들의 민원과 선호조사로 작년에 입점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러나 스타벅스가 왜 생겼는지 이유조차 모르는 학우들이 대다수입니다.
작년부터 이제 각 건물을 관리하는 부서 아니면 단과대학 이런 쪽에서 그런 학생들 편의 시설을 되게 많이 요구를 하고 있어요. 요구를 했었고, 저희가 이걸 하기 전에 설문조사를 했었어요. 커피 전문점 선호도 조사를 작년에 12월 달에 했는데 거의 뭐 압도적으로 실제적으로 스타벅스가 상당히 높았어요. 학생들한테 좀 뭔가 제대로 된 서비스, 제대로 된 편의시설을 한번 해보자 하는 취지도 좀 있었어요.
학생들을 위해 입점된 스타벅스. 그러나 학생들은 그러한 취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학교 측과 학우들 사이에 보다 적극적인 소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UBS 뉴스 이희주입니다.